할렐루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장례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철근 집사님의 어머님께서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오늘 장례식은 경남 합천입니다. 경남 합천이고 일곱 시에 교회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 분들은 좀 다녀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 일정이 있어서 어제 밤늦게 다녀왔는데 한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함께 또 가셔서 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삼십삼 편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천천히 합독하여 봉독드리겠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있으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여 이 자리에 왔사오니 아버지여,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친히 보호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순절 기간 넷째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많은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겪으시며 죽음의 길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아버지여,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어떠한 처지에 있든 어떠한 어려움에 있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길을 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사순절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끝은 항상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결국은 항상 하나님이 옳으셨습니다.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어머니를 먼저 이 땅 가운데서 보내는 귀한 유가족들 가운데 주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시고, 장례 절차 절차마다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장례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유가족들이, 많은 형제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상황이오니 이 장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궁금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 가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시편 삼십삼 편은 이제 제목이 없습니다. 제목이 없는 이유는 삼십이 편과 하나의 시로 이어져 가는 본문입니다. 삼십이 편에 다윗의 마스길이라는 제목으로 시가 시작되는데요. 이 시는 삼십이 편의 제일 마지막 절과 또 삼십삼 편이 시작하는 제일 첫 절이 같은 운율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삼십삼 편은 우리가 보통 다윗의 찬양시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석절은 하나님께 찬양한 후에 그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본문. 그래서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가 함께 삼십삼 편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에 대한 고백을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성경을 보시면서 따라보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의인이 나오고요, 또 정직한 자라고 표현된 이제 정직한 자가 마땅히 하나님께 찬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의인이 정직한 것일까요? 정직한 자가 의인일까요?
네, 오늘 여기서 말하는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거짓 없이 이야기하는 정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는 모두는 성경에서 너희들은 거짓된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라고 자꾸 우리 스스로를 외면하고 속이고 살고 있어요. 로마서에 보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인간은 우리 스스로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다 알고 있으나 스스로가 그것을 속이고 살아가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정직한 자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네가 스스로 살 수 없으며 너는 죄인이며 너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 것들을 우리 스스로 아는 자가 찬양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우리가 상처 때문에 많은 어려움 때문에 스스로 힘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도 사실은 거짓된 행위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정직한 자들아, 너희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이 말씀은 우리가 더 우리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아서 하나님께 매달리기로 결정하는 인생, 그러면 우리 입술 가운데서 찬양이 나올 것이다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러분, 새 노래가 무엇일까요? 새로 작곡된 노래를 말씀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새 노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익히 불렀던 찬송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찬송가라도 내 존재를 다시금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자들은요, 이 찬양을 부를 때 전혀 새로운 곡으로 불려지게 되어 있어요. 아, 내가 평소에 그렇게 많이 불렀던 찬양이 이러한 의미가 있구나, 이런 깊은 찬양이구나. 우리 영혼으로 고백되는 찬양들이 한 번씩 있잖아요. 그것을 오늘 성경은 새 노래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어디 가서도 천국이다, 천국이다 말씀하는 이 찬양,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은혜 받았을 때 정말 눈물 없이는 부를 수 없는 이런 고백들은 하나님은 너 정직한 자야, 네가 찬양할 자로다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그렇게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 어떤 자들이 찬양해야 되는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사 절부터 십구 절은 하나님이 왜 찬양받으셔야 되는지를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도 하나님은 왜 찬양받으실 분인지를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너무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상황으로 몰려갈 수도 있습니다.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신 줄을 압니다. 허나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서 우리가 기뻐지는 것보다요, 더 큰 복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아서 우리가 정말 기뻐지는 경우가 진짜 참된 복입니다. 제가 지난주 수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군대에 있었다고 얘기를 드렸죠. 포르투갈과 <clears throat> 십육 강전에 확정을 짓는 그 경기, 포르투갈과의 전쟁 경기를 통해서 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바로 티비를 딱 끄고 행군을 출발하는 건 거죠. 군인들은요, 그날을 제일 두려워해요. 밤늦게, 밤에 한숨도 자지 않고 밤 꼬박 새서 무거운 짐을 다 군장을 메고 밤새도록 걷는 건 거죠. 그런데 그날만큼은 하나도 힘들지 않은 거예요. 왜요? 십육 강 들어갔거든요. 십육 강 들어갔더니 그 기쁨이, 박지성이 마지막에 그 멋있게 골 넣는 그 장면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면서 하나도 힘들지 않은 거예요. 모든 군인들이 그날은요, 얼마나 가볍게 행군을 하는지 몰라요. 행군이 힘들지 않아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여전히 힘든 행군의 길이었지만 그 기쁨이 내 어려움을 덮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알면 우리의 인생의 많은 문제들이 하나님의 큰 은혜로 덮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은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우리 믿는 자가 우리의 처해진 어려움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냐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이 믿어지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누릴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님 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기에 내가 처해진 모든 세상 만물, 내 모든 상황들과 환경도 하나님이 운행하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시며 이 땅을 경작하게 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게 하는 복을 우리에게 주시더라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팔 절 구 절 말씀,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하라. 그가 말씀하심에 그 모든 땅이 이루어졌으며 견고히 섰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크게 여기는 자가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모시는 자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때요? 문제들이 너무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처한 상황들이 너무 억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감정을 끌어내어서 내 문제를 선택하는 건 거죠. 그런 순간, 어느 순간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나 스스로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가장 큰 곳에 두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있으리로다. 네, 제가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어요. 요즘 시대가 너무 로봇 시대까지 가깝게 다가왔다고요. 상상만 해도 참 무서운 시대입니다. 많은 가진 자들, 많은 것이 다 마음껏 마음먹은 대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리 인간이 영원하기를 꿈꾸며 지금 모든 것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 얘기하나 오늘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 환경들을 지금도 계속 만들어가 우리만의 바벨탑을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바벨탑을 쌓지 않는 것 같지만 우리 믿는 자들도 하나님을 크게 여기지 않는 순간 각자의 높은 바벨탑을 쌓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높은 곳에 두는 자들이 복 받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 평양 대부흥 때 부어주셨던 그 은혜와 오늘 부어주시는 은혜가 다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한 은혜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높게 여기는 자가 그 동일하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거거든요. 허나 우리가 너무 작아졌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도 작아졌고 하나님을 높이 두는 마음도 작아져 버렸어요. 그러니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탓하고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져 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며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궁하고 무궁하며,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다시금 뿌리내려 단단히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십이 절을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또 찬양하십시오. 가장 즐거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높게 두는 순간 여러분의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도 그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또 사순절 귀한 한날을 보낼 텐데 하나님, 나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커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문제에 매몰되어서 찬양할 수 없었던 내가 다시금 찬양이 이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나의 문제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다시금 내가 고백하고 찬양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아버지를 내 인생 가운데 가장 높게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여 내 마음에 두게 하시사 내 인생 가운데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문제보다 크시며 내 삶을 안아주시고 끌어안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 모두가 서게 하여 주셔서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일하심을 기뻐합니다. 내 모든 인생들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나님 한 분만 찬양하라. 주여, 오늘 이것을 우리가 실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아픔과 눈물과 억울함과 쓰러짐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높이 두고 찬양할 때에 내 영혼이 새 노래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감격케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존귀하고 영원한 것임을 고백하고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